마눌고양이는 중아시아와 동아시아의 고산지대에 서식하는 희귀 야생 고양이입니다. 둥글고 납작한 얼굴과 풍성한 털로 인해 화난 고양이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은밀하고 조용하며 방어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 고양이와 달리 동공이 원형인 마눌고양이는 강한 고산지대의 빛에 적응한 독특한 진화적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에서 가장 밀도가 높은 털을 가지고 있어 극한의 추위에서도 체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눌고양이는 추운 날씨에 체온을 보존하기 위해 독특한 행동을 보이는데 앞발을 꼬리 위에 올리고 몸을 둥글게 말아 체온을 유지하는 모습이 자주 관찰됩니다. 이러한 행동은 혹독한 환경에서의 생존에 최적화된 본능적인 적응 방식입니다. 짧고 단단한 몸통과 두꺼운 다리는 느려 보이지만 사냥 시에는 매우 민첩하며 작은 설치류나 새를 사냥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발휘합니다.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특유의 독특한 외모와 생존 방식 덕분에 인터넷에서는 화난 고양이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